안녕하세요, 디제이입니다. 제가 평소에 건담 관련 굿즈들을 많이 올려드렸고 또 그 중에는 건담의 레이저 디스크도 몇 작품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러면 건담 시리즈 첫 번째 작품 기동전사 건담, 그러니까 퍼스트 건담의 레이저 디스크는 없느냐? 그래서 오늘 가지고 나온 게 기동전사 건담의 퍼스트 건담의 레이저 디스크 박스입니다. memorial 박스고요. 별도로 보관하고 있었던 띠지를 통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띠지 같은 경우는 요 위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걸려 있었던 건데요. 네, 요런 식으로 걸려서 판매가 되었었던 건데요. 파트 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천구백칠십구 년작인 기동전사 건담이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전체 사십삼 화 분량 중 그 절반이 조금 넘는 이십이 화를 하나의 박스에 넣어서 이렇게 레이저디스크로 발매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파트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건담 탄생 이십 주년 기념 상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 엔이었습니다. 세금 제외하고 꽤 비쌌죠. Box in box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파트 원과 파트 투를 모두 수납할 수 있는 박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띠지를 걷어낸 이 박스의 위쪽에 예, 건담임을 얘기하고 있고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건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일러스트를 보면은요, 요 일러스트는 그 V작전, 예, 건담 그리고 건캐논, 건탱크의 일러스트를요, 오카와라 쿠니오, 기동전사 건담의 메카닉 디자이너가 직접 그린 일러스트입니다. 반대쪽에는 샤아 전용 자쿠를 비롯해서 지온까지, 지온군의 엠에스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은요, 두 개의 LD 박스를 모두 수납할 수 있는 큰 박스이고요. 이제 본체에 해당하는 LD 박스를 꺼내 보겠습니다. 아무로와 건담이 그려져 있는 첫 번째 박스입니다. 이 박스 같은 경우는 여기에 파트 원이라고 또 명시가 되어 있죠. 건담과 아무로가 나오는데요. 건담은 원래 하얀색이고 아무로의 노멀 슈트도 원래 하얀색인데 왜 파란색처럼 나왔을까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거는 <laughs> 박스 투에 빨간색 그분이 나오기 때문인 거죠. 빨간색과 파란색의 대조를 위해서. 이 일러스트는 기동전사 건담의 캐릭터 디자인과 작화 감독을 맡았었던 야스히코 요시카즈의 일러스트입니다. 지금 봐도 참 일러스트가 좋지요. 이 파란색과 또 하나 대칭을 이루는 게 뭐냐면 반대쪽에 나오는 지구의 사진입니다. 예, 지구 연방군의 근거지고, 건담 시리즈는 거의 모든 작품이 지구와 우주의 대립을 나타내잖아요. 지구 세력과 우주 세력의 대립을. 속박스 같은 것이 있는데요. 이 속박스를 열어볼게요.
속박스를 열어보면은 화이트 베이스에 탑승했던 카츠, 레츠, 키카 이 삼 인조의 전쟁 고아들이 나오고요. 일 화부터 이십이 화까지 수록되어 있음을 알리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뭐 별게 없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디스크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첫 번째 디스크고요. 첫 번째 디스크와 두 번째 디스크가 같이 들어있는 더블 재킷입니다. 비닐에서 빼볼게요. 첫 번째 디스크 같은 경우는 아무로의 건담의 첫 번째 전투죠. 예, 일 화에 나왔었던, 예, 자쿠를 일도 양단하는 건담이고요. 이 일러스트는 사노 히로토시가 그렸습니다. 반대쪽에는 지온 공국의 깃발을 배경으로 두고 샤아와 샤아 전용 자쿠가 나오는데요. 근데 이 두 개의 일러스트만 보시고 벌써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구 년 방영 당시의 그림체와는 되게 많이 다른데 그거에 비하면 되게 세련된 느낌이다. 왜냐하면 칠십구 년에 방영했을 때에 그려졌던 일러스트들이 아니라 구십팔 년에 레이저디스크가 발매되었을 때 새로 그려진 일러스트들이고, 퍼스트 건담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당시에 잘 나갔던 젊은 일러스트레이터들이나 선라이즈 애니메이터들이 참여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특히나 요 샤아와 샤아 전용 자쿠를 그린 오사카 히로시 같은 경우는요, 기동전사 브이건담과 기동무투전 지건담의 캐릭터 디자인을 맡았었는데 안타깝게도 예, 좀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죠. 안에를 열어보면 일 화부터 팔 화까지 각 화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요 안쪽에 두 장의 레이저 디스크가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저 디스크를 꺼내면 이렇습니다. 레이저 디스크 비닐에 쌓여져 있습니다. 한글 그 경고 문구가 있는 게 조금 재미있죠. 이 비닐을 어린애들이 갖고 놀다가 또 입에 넣으면 질식할 수 있으니까 쓰지 마라 이러는 겁니다. 변형되거나 손상된 디스크는 사용하지 마라. 플레이어 넣으면 플레이어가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요. 세 번째와 네 번째 디스크가 들어있는 재킷인데요. 세 번째 재킷 같은 경우는 가르마와 이세리나 가오와 건담이 있죠. 예, 비극적인 이야기죠. 뒤쪽에는 샤아와 세이라가 있고요. 마틸다와 크라울의 하몬 같이, 예, 미하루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무로의 어머니 카마리아 레이도 있네요. 근데요, 건담이 아니라 무슨 카우보이 비밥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카우보이 비밥에 참여했던 가마토 토시로의 일러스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우보이 비밥도 건담처럼 선라이즈의 작품이죠. 이때 또 카우보이 비밥이 가장 잘 나가던 시기이기도 했고요. 열어보면은요, 구 화부터 십육 화까지 각 화의 컷들을 넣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와있던 일러스트들보다는 좀 확실히 좀 옛날 느낌이 나죠. 직접 애니메이션들을 티비판, 극장판도 아닌 티비판의 컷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섯 번째 디스크 같은 경우는요, 람바랄과 크라울의 하몬, 아무로 세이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자쿠의 뒤은 구프가 나와 있네요. 람바라리 탑승기를 얘기하는 거죠. 반대쪽에는 화이트 베이스의 멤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이트도 있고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 재밌는 게요, 뭐 조브존도 있고 다 그런데 아무로가 없어요. 왜 아무로가 없느냐면은요, 아무로가 이 앞에 오 권에 나왔을 때처럼 탈주했을 때의 시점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아무로가 독방 신세였을 수도 있고 이 시점에서는요. 그쵸? 재킷을 안쪽을 보면은 십칠 화에서부터요 이십이 화까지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성품 뭐냐면요, 이 부직포로 보호를 받고 있는 북클릿입니다. 왜 부직포가 포함되어 있냐면요, LD 재킷이 딱딱하고 두꺼운 종이인데 거기에 이제 북클릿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 찢어지거나 훼손될 우려가 있잖아요. 구겨지거나. 그래서 예, 뭐 세심한 보호를 한 거죠. LD 박스 겉에 있었던 아무로와 건담의 야스히코 요시카즈의 일러스트가 있고요. 넘겨보면은 토미노 요시유키 감독의 인터뷰가 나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도 넘었네요. 그러니까 토미노 감독의 얼굴이 좀 지금보다 젊어 보이죠? 기동전사 건담의 설정, 초기 설정과 원안입니다. 뭐 토미노 감독이 직접 집필한 내용들이고요. 뭐 구프를 닮은 엠에스도 보이죠? 예, 지금의 구프의 디자인과 또 약간 다르죠. 이 그림들은 전부 다 오카하라 쿠니오의 디자인들입니다. 야스히코 요시카즈와 그가 그린 예, 일러스트들, 뭐 포스터들 있고요. 오카하라 쿠니오의 예, 인터뷰와 또 일러스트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기동전사 건담의 첫 번째 레이저디스크 LD 박스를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다음에 또 이거에 이어서 두 번째 예, 레이저디스크 박스, 기동전사 건담의 두 번째 레이저디스크 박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